57인치 칠판 대용으로 쓸 수 있는 부기보드를 소개합니다. 기존의 부기보드는 작은 사이즈로 해서 10인치, 8인치, 12인치 이렇게 나오곤 했습니다. 한번 누르면 지워지고요. 이것을 57인치까지 만들었습니다. 화이트보드 대용으로 화이트보드, 그리고 뭐 할까요? 회의실에서 이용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두 개, 세 개를 접목하거나 또는 세로로 세워서 여러 개를 이용하시면은 큰 칠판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. 선생님이나 학원 강사님들 또 회의실에서 가볍게 서로 얘기하고 미팅하고 메모하고, 그리고 지울 때는 한 번으로 모두 지워집니다. 57인치 화이트보드 전자칠판입니다.